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야. 자, 동사란 주어의 뒤에 위치에서 동사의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 주어의 동작, 상태를 의미해. 자, 동사가 뭐라고?
주어의 뒤 동작 상태.
자, 주어의 뒤에 위치해서 동작, 주어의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동사야. 자, 근데 이런 동사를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 일반 동사와 Be동사. 일반 동사는 주어의 동작을 나타내고 Be동사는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 근데 오늘은 Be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야. 자, Be동사란 뭐뭐이다, 뭐뭐에 있다 라고 해석하고 주어의 형태에 따라서 am, are, is로 나눌 수가 있어. 단수 1인칭 나, I일 때는 뒤에 am을 써. 근데 1인칭 나, 2인칭 너를 뺀 he, she, it 3인칭 뒤에는 is를 써. 그리고 지금 단순 이거 지금 다 하나일 때, 그리고 복수 여러 개일 때는 다 뒤에 are를 쓰는데 이런 것을 부정할 때는 이 Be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돼. 예를 들면 I am a doctor 한데 지금 Be동사 뒤에 not 붙이면 I'm not a doctor, 나는 의사가 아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이 am과 not은 서로 줄일 수 없기 때문에 I와 am을 줄이고 not 이라고 줄일 수 있어. 그리고 are 뒤에는 not을 줄일 때 aren't, 그리고 is 뒤에 not 붙이면 isn't. 그리고 이렇게 Be동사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기는 이 Be동사만 맨 앞으로 나와주면 돼. 그러면 I am a doctor. Am I a doctor? 같이 Be동사만 맨 앞으로 나와주면 돼. 자, 이제 예문을 들어서 복습해 볼게요. She is a teacher. 그녀는 선생입니다. 자, 이것을 부정문으로 하면 is 뒤에 not, Be동사 뒤에 not 붙여서 She isn't a teacher.
그리고 이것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Is she a teacher? Be동사만 앞으로 나와서 Is she a teacher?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물어봤으니까 대답을 해야겠죠? Is she a teacher? Yes, she is. No, she isn't 라고 할 수 있어요. Yes, she is. Not no, she isn't. 자, 방금 she is a teacher로 부정문, 의문문 대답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we are friends로 부정문, 의문문 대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We are friends. 부정문은 we aren't. Be동사 뒤에 not 붙여서 we aren't friends. 그럼 이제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자, 물어볼 거예요. We are friends. 근데 Be동사만 앞으로 나와서 are we friends? Are we friends? Are we friends? 라고 물어봤으니까 이제 대답해야겠죠? Are we friends? Yes, we are. 리나, no, we aren't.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아까 she is a teacher, she isn't a teacher 부정문으로 이제 의문문으로 is she a teacher? 대답 yes, she is. No, she isn't. 그리고 we are friends 부정문으로 we aren't friends. 그리고 의문문 are we friends? 대답 yes, we are. No, we aren't. 자, 한 문장 더 볼게요. I am tall. 자, 이거 의문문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Am I tall?
Am I tall? 이라고 물어보면 대답할 때 Yes, you are. No, you aren't 라고 대답하겠죠. 왜냐면 am I tall? 내가 키가 크니? 라고 했을 때 친구가 그러면 대답하겠죠. 응, 너는 그래. 아니야. 라고 대답할 수가 있으니까 Am I tall? 이라고 물어보면 대답으로 Yes, you are. No, you aren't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자, am not은 줄여 쓸 수가 없어서 I am이랑 줄여 쓰고 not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I'm not 이라고 부정문을 만들 수 있어요. I'm not tall 이렇게. Am과 not은 서로 줄일 수 없기 때문에 am은 I와 같이 줄여 쓰고 I'm으로 줄여 쓰고 not을 뒤에 써준다. 그러면은 I'm not tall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수업 끝!